마블링은 차돌박이가 아니죠. 요 정도 마블링이면은 아, 우삼겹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뭐라고 표현하죠? 예, 예. 아, 우삼겹씨. 아, 어디 우씨예요?
우삼겹이라고 가능하죠. 아, 소우차입니다.
아, 소우씨.
<laughs>
어. 아이, 커플티야 또.
아, 그러네. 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잘 지내셨고요.
우리 둘이 이렇게 하면 태극기가 됩니다.
예. 아.
태극기!
아.
자, 여러분 오늘도 인사드리게 돼서 참으로 기쁘고 에, 행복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허 슐랭 가이드입니다.
최 출래가이드.
요 뒤에는 저기 어, 블로거 두 분이 오셨어요. 어떻게 또 소문을 듣고 어, 어떻게 또 소문을 듣고 블로거를 그렇죠.
아. 아, 블로거분들이 솔직한 분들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이제 블로깅을 하면 손님이 뚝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어, 제가 얘기 드렸습니다.
예, 네, 예.
제가 정확하게 얘기 드렸어요. 어, 정보 듣고 왔다. 내가 정보를 듣고 왔다.
그럼요. 네.
어, 나한테는 뭐든지 솔직하게 얘기해달라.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
예, 예.
아, 뭐 이 부분에는 좀 불만이다. 뭐 이런 뭐든지 솔직하게 얘기해달라.
음. 그럼요, 그럼요.
블로그엔 솔직하지 말아달라. <laughs> 이렇게 제가 일단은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아하.
왜냐면 고치면 되니까.
그럼요. 아유, 시청자분들이 파워 블로거지라고 <laughs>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아니죠.
이런 문제가 있다면 고치면 되니까. 그죠? 어, 아니요.
요즘에 예, 그렇죠, 거지죠.
이분들은 파워블로거지.
예.
파워블로거지.
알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허준 씨 또 이렇게 네. 아니 또 본의 아니게 저희가 원래 월요일이었나요?
네네. 열 시, 아, 네네.
열, 예, 그랬는데, 예, 아니 본인이 그래놓고 형님 오늘 열 시에 갈, 아, 몇 시 갈게요.
원래 월요일 날.
어? 형,
그쵸. 바로 그 상황이에요.
어, 형님, 예, 오늘 오늘 저녁에 형님 갈게요.
딱 얘기를 해봐요. 어, 구나, 구나. 왜?
아니 오늘 그 미슐랭 가이드 이 회잖아요, 형님.
아, 아,
왜? 어, 뭐 촬영 중이세요?
아니?
어디세요?
주문진.
언제 오세요?
수요일.
<laughs> 아니 형님, 형님 때문에 제가 스케줄 이거 빼놓고, 아 정말 전 그때 전 느꼈어요.
맞습니다. 정말 제가 나쁜 놈입니다.
항상 저에게 진정성을 얘기하고 맨날 뭐 하면서
정말 나쁜 놈입니다. 정말 진짜 진심으로 나쁜 놈입니다.
예, 어딜요?
뿌려주세요. 진심으로 나쁜 놈입니다.
아, 마이크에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아, 진짜 뿌립니까?
진심으로.
진짜 뿌린.
가까이 잘 찍으세요. 진심으로. 내 진심은 이거야.
아, 그래 그래.
석고대죄 가겠습니다. 내가 잘못했으니까.
섞어도 되죠?
난 약속 어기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
알, 알겠습니다.
정말 싫어해. 잠깐 기다려야지.
예. 아, 형.
확실한 카메라 앵글이 와야지.
물이 근데 좀 많은데?
괜찮아요. 뿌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내 죄야.
확실합니까?
내 업보야.
나 합니다.
네. 잘 뿌려야 돼 대신에.
나, 나 허준 동생이에요.
잘 뿌려야 돼. 저쪽에 뿌려서 싸움 나고 그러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안 되죠.
나한테 정확하게 뿌려줘야 돼.
예, 저기 여기를 얼굴 봐주세요.
네.
자, 뿌립니다.
네. 예.
아, 예.
예.
아, 예. 아, 아, 예.
됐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아, 좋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제 잘못입니다.
예, 아니, 아닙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 잘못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아닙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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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스쿠버 다이버세요? 아, 잠시만요.
<laughs> 예.
아, 어디, 어디 갔다 오세요?
아, 아 머리, 머리에 미역이 좀 붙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우, 어.
석고대죄 하겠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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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네.
아, 물러도 이렇게 재우니까.
아, 네.
예.
아, 괜찮습니다.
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참.
어. 영화 제목 생각나네요.
네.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 <laughs> 돼지가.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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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합니다.
저는 이 의자가 싫어요. 아, 불편합니다. 네.
아유, 알겠습니다. 용서하느라. 아이고, 동그린 향기 감사드립니다. 예. 아, 근데 말이죠.
네네.
오늘 깜짝 놀란 게 우리 허준 씨가 여자 게스트를 이제 섭외를 해도 아니, 그, 그 정도로.
네네. 섭외를 했습니다. 네네. 아, 네. 닦지 마세요.
어, 왜요, 왜요?
닦지 마세요. 저는 이런 흔적 오래 남기는 거 좋아합니다.
약간 미스트 같아요.
네, 닦지 마세요.
예. <laughs> 예.
<laughs> 촉촉한 거 좋아합니다. 아, 닦지 마세요.
예, 아, 알겠습니다.
닦지 마세요.
예, 예.
저도 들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방금 쿵쿵 소리 들었습니까?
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 어, 어, 아, 그래요?
랍스타 깨는 소리죠. 네.
아, 전 맛없었어. 이게 뭐야?
<laughs> 랍스타 깨는 소리예요.
<laughs> 아, 랍스터 깨는 소리야.
예. 아, 기본적으로 이제 오늘 제가 연락을 드렸어요, 한 분께.
예, 예, 예. 음, 음.
아, 그랬더니 다행히도 섭외에 흔쾌히 응해주셔서, 예, 그래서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
아.
아, 원래는 근데 이제 사실 최군 씨께서 말씀하셨지만 열 시에 보자고.
예. 아, 저는 좀 일찍 왔습니다.
예, 열 시에 보자고 얘기를 해서 그 친구한테도 열 시에 오라고 얘기를 해놨었는데, 어, 그 바꾸니까 이제 저도 이제 전화를 했죠.
네. 네.
야, 여덟 시에 올 수 있냐?
더 일찍 온답니까? 어.
라고 했더니 최대한 빨리 가겠다고 지금 예, 약속을 한 상태입니다.
아, 왜냐면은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열 시에 방송 시작하면 여자 게스트인데 우리가 그래도 두 시간을 해야 되는데 열두 시에 끝나면은 좀 그렇잖아요.
예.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딱 여덟 시에 시작해서 한 열 시에 끝나는 게 제일 이쁜 그림이 아닐까.
아, 너무 빨리 끝나는 건 싫습니다.
아, 제가 좀 일어나야 되는 스케줄이 또 있어서.
아, 왜요, 왜요? 어디 갑니까?
네?
어디 갑니까?
제가 이번에 주에 방송이 나갔지 않습니까?
무슨 방송이요?
제 첫 코너가 대박이 났습니다.
아, 네, 엠비씨. 와.
시청률 동시간대 일 위. 제 코너가 시청률 일 점 이를 올려서 그 시간에 삼 점 이를 찍어버렸어요.
와.
그러면서 네이버 검색 일 위. 야, 게시판 글 촥 보면서 벌써 또 방송국에서 올해 연말 신인상은 최고 아니냐.
이야.
그렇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더 열심히 해야죠.
신인이요?
아니, 신인이에요.
몇 년 공채인데요?
팔 년 차야.
<laughs> 네.
신인이요. 예, 약간 축구계 로드리게스.
아, 네네.
아, 근데 딱 근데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해서 연말에 신인상 받았을 때 어머니 아버지 얘기하고 언제나 저를 아껴주시는 저의 멘토 허준 씨.
네네. 네네네.
정말 사랑.
얘기할 겁니까?
와, 내가 지금 생방송입니다.
시청자 앞에서 약속하세요. 네.
어, 얘기 말 자체가 약속이죠.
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코너를 더 재밌게 짜야죠.
네네.
예, 그러기 때문에 예, 좀 이따 가겠습니다.
코너 짜지 마세요, 그냥.
허준 씨,
연말 시상식에서 내기하지 마세요.
허준 씨, 그러지 마세요.
네. 왜요?
저는 오늘 진짜 느꼈어요.
뭘요?
허준 씨도 원래 열 시인데 제가 좀 일찍 온다고 하니까 일찍 와주고 이러면 게스트도 불러주고 이러면서 아, 정말 준이 형은 좋은 형이.
네네. 네네. 네.
어? 김희애 씨인 줄 알았어요.
<laughs> 특급형이야. <laughs>
<laughs> 아, 어쨌든 말이죠.
네, 저기 물이 흘러내리면서, 예, 지금 물이 흘러내리면서, 예, 사실 전립선 쪽이 젖어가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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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전립선이 젖어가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사와디캅, 코큰캅.
이 부분은 차가워야 좋은 거예요. 아, 이 부분은 차가워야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활발한 활동을 위해서.
아, 그리고 엄청난 결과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저희가 제가 말했다시피 남자들이 방송하는데 그때 삼천 명을 넘었잖아요.
어, 그렇죠.
그런 게 전례가 없었는데 불구하고 삼천 명이 넘어서 아, 이 방송 대박이구나.
아, 네네. 네.
미슐랭 가이드. 그래서 유튜브에 딱 올렸습니다.
어.
조회수가 최하로 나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
생방은 보는 거야.
아, 어, 다시 보고 싶진 않은 거지.
근데 다시 보고 싶진 않은 거야. 어, 정말 조회수가 최하의 조회수를.
아, 그걸 다시 보고 싶진 않아.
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오라요.
유튜브, 예.
네.
유튜브가 이제 보통 한번 한 번 보면 그게 조회수가 광고료가 저한테 일 원이 들어오는데 다 해서 한 이백칠십 원 정도.
아, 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들어왔네요.
예, 알겠습니다.
다행이네요.
예, 예.
그래도 뭐 이백칠십 명이나 봤네요.
아, 유튜브로 다 보셨다는 분도 있고요.
아, 훌륭합니다.
정말 최고입니다. 예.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준이 형 옆에 있으니까 좀 덜 돼지 같죠? 예. 저희가 내일도 인앤아웃도 하는데 돼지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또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자꾸, 자꾸 찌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 우리 돼지들끼리는 그 살근왕 일주일, 예, 예, 예.
어. 그죠? 이런 거 있어요. 사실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흑인 분들이 저기요?
예.
어, 우리 저 이거 하나 줘.
그래, 우리 안 시켰어?
어, 우리 일단 오늘은 그러면 어, 저는 허최신랑 가이드에서 이걸 꼭 먹어보고 싶었어요.
야. 네.
우리 이거 내가 좋아하는 게 내가 좋아하는 게 이거 이거 맞지?
나 돼지 아니야.
빨간색 국물에 새우랑 홍합 나오는 거 요게 맞을 거야 아마. 해물우동은 하얀색이지.
지훈아, 형 봉투 줘.
그지? 그러면 요거를 우리 두 개 줘. 일단은 하나 시켰습니다. 요거 제가 굉장히 강추하는 메뉴예요.
저 다 줘. 오늘 탕 특집 아닙니까?
몰라요. 근데 어쨌든 요게 오천오백 원짜리입니다.
아.
오천오백 원짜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근데 좀 늦게 나올 거예요 아마.
아니, 탕 특집인 게 시기적으로 좋은 게 최근에 이제 탕웨이가 예. 안 웃길 때, 안 웃, 예, 안 웃길 때.
한여름에. 좋네요. 요거 이제 요걸 뭐라고 그러지? 요걸 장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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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치를 마련해 놓는 거죠.
돼지. 아, 장치. 예. 안 웃기면 여러분들 노잼 올리지 마세요. 저희가 알아서 예, 이렇게 할 테니까.
알아서 노잼이에요. 우리끼리 해.
예.
우리끼리 알아.
어.
사람들이 안 웃길 때 스스로가 제일 빨리 느껴.
예. 그럼요.
민망해.
예.
노잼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우리가 멘트를 했다 싶었는데 아깝다, 아쉽다 싶을 때는 저희가 아무 말 없이 요거를 만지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우리 그 황인종과 백인종과 흑인종이 있습니다.
네. 네.
흑인 분들께서는 본인들끼리는 사실 본인들끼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Hey nigger 이런 말을 해요.
네. 네. 아, 그쵸.
예.
흑인들끼리 하죠. 아, 제가 오늘 좀 준비를 좀 너무 많이 알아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가면이라는 건요 얼굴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어? 가면은 모자가 아니잖아요.
저를 더 빛나게 해주는 알겠습니다.
걸치지 마세요 가면은.
자, 그래서 흑인들끼리는 nigger라는 거를 뭐, 예.
어찌됐든 흑인분들끼리는 nigger라는 단어를 서로 서로 써요.
예.
그리고 뭐 백인들끼리는 화이트 막 이렇게 얘기하고.
어, 예.
근데 똑같습니다.
뭐요?
돼지가 돼지에게 돼지라고 하면 괜찮습니다.
네. 그럼요. 탕 아니고 우동 맞죠?
우동이야. 내가 언제 우동 탕을 먹어. 돼지가 돼지에게는 돼지, 야 이 돼지야.
음.
그러면 뭐 임마, 뭐 돼지야.
양아치가 양아치에게.
뭐 서로 이렇게 해요. 정상인 혹은 마른 사람이 에 돼지야.
음.
아, 뭐 하지 말아야 될 거예요.
저희는 그거 못 참아요.
이건 어 종족 차별이에요.
저희는 그거 못 참아요. 예.
안 돼요.
계단을 삼 층 이상 걸어다니는 인간들한테, 예, 저희는 그런 얘기 들으면 열받습니다.
계단이 삼 층 이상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저희 집은 오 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그럼 건물주를 고소해야지.
아이, 어떻게 또 고소합니까?
건물주를 고소해야지.
싸게 줬으니까.
싸게 줬구나.
아, 저희 집은 말이죠, 특이한 게 있습니다. 배달을 시키면 말이죠, 그 배달원들의 그 어떤 분노 게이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대충 띵동 열어주.
어, 잠시만요.
예.
여성 게스트가 지금 어, 전화가 온.
아, 이거 비중요하죠. 어차피 재미없는 거였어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여보세요?
어.
어, 나 지금 가게지. 어, 들어와. 안, 안쪽으로 좀 들어와 봐.
나 돼지 아니야.
안쪽. 여기 게스트 모시겠습니다.
어, 여자.
들어와, 들어와. 이 테이블을 조금 이렇게 당겨봐. 이게 왜냐면 다리가 좀 보여줘야 돼.
지훈아, 다리를 보여준다. 지훈아, 카메라 줘, 카메라 줘, 카메라 줘.
어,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 저 들어와, 들어와. 자, 반수. 반수. 세 개.
진짜 이러고 앉아서 하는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앉으시면 돼요.
어, 아유, 장례식장 간다.
이거 지금 개그죠?
어, 아니야, 지금 방송하고 있어.
아, 진짜?
어, 생방 중이야. 어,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프란체스카가 한 명 와가지고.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전수연입니다.
네네.
전수연입니다.
아, 또 이렇게 또 예의가 있고.
뭐가? 되게 지금 얘기 없어 보이는데?
전수연입니다.
아니, 전수연이라고요.
아, 전수연 씨 그냥. 아, 아, 그렇지.
<laughs>
전 진짜 전수연 씨야?
네.
아니 근데 이렇게 미인이라고 얘기 안 했잖아요. 아니 저는 그냥 방송하다가 아니 아는 동생 뭐 그런.
방송하다 아는 동생인데 그럼 설마 뭐 이, 이국주가 올 줄 알았어요? 자, 어찌됐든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가수 수현 아니에요? 수연이에요, 수연.
아이패드 하나 빼줘 지훈아.
네, 수연입니다.
염색했네.
아, 엄청나게 지금 많은 분들이, 아, 어, 최고 스폰서님께서 별풍선 사백 개를. 자, 여러분, 제가 막, 저희 항상
아이.
감사합니다.
얘기지만 허치슐랭 가이드는요, 별풍선 이천 개의 단위로 제작 지원비를 받고 있습니다. 사백 개가 됐으니까 이제 천육백 개가 더해지면 오 회 방송의 제작비가 완료가 되죠.
칠십팔 년생 아니에요.
아닙니다. 칠십팔 년생 아니에요. 어쨌든 오늘 누적 개수가 이천 개가 넘어가면 제작비가 이제 마련이 되는 거고, 지금까지 사 회 제작비, 총 이십사 부작인데 사 회 제작비가 완료가 됐고요. 아, 오늘도 이제 이천 개가 넘어가면 오 회 제작비로 지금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전수연이고요. 전수연이고, 아, 그리고 어저 그저께인가 이 네이버 인물검색에 등록을 하셨다고.
네. 네. 팔십칠 년생 맞습니다.
팔십칠 년생 등록이 됐다고 합니다.
어?
아, 동갑이네, 동갑이네.
팔십일 년생.
어.
어.
나이 되게 많아 보이는데.
아, 얘가 원래 캐릭터가 이렇습니다. 예, 지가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몰라요. 이해해줘야 돼.
장난이에요. 저 어저께 찾아보고 왔어요.
다 찾아보고 알아보고 본인이 여기 와서 어떻게 인사할지 멘트 어떻게 칠지 다 고민해놓고 오는 스타일이야.
약간 저 같은 스타일이네.
그런 스타일들이 재미가 없거든요.
예.
어쨌든 예. 아마 지금쯤 여러분들이 막 검색하기 시작했을 거야.
전수연?
어, 전수연.
네.
어, 엄청나게 이제 많은 분들께서 환영을 해주고 계시고, 예.
아, 이거 뭐예요? 직업이 뭐예요?
네, 저 연기하고 있어요.
아, 탤런트시구나.
그 연극도 좀 하셨고, 저랑 같이 방송도 하셨고, 예. 아마 이제
어? 혹시 그럼 나랑 그거, 아, 안 겹치겠구나, 동갑이면.
그 저 카메라를 보고 어, 어떤 활동을 하고 있고 어떤 뭐 저희 뭐 촬영을 했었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너 오늘 짧은 치마가 짧은 거 입고 온다더니 굉장히 긴 거 입고 왔다.
시스루 입었어, 시스루.
네, 너무 더워서.
응. 마이크 좀.
이거 어떻게 안 찢어지냐?
어, 마이, 마이크 좀.
응? <laughs> 저, 어.
예.
저는 지금 방송 연기하고 있고요. 단역으로만 지금 많이 하고 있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많이 찾아보셔서 저 좀
아니, 허준 씨랑은 어떻게 좀 인연이?
예전에 예능 하면서 예능
얘는 어떤 예능이었죠? 부끄럽나요?
네.
아, 흑역사인가요?
네. <laughs> 말, 말하실 거죠?
아, 말 안 할 거예요.
말할 것 같아서 말 안 할래요.
말 안 한다고요.
실망가요.
아, 옛날에 큐티비, 예, 큐티비라는 채널에서 거기서 같이 이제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말하지 말래잖아. 어.
네.
그걸 통해서 알게 되었고 좀 열심히 하는 친구고, 예, 그래서 이제 어, 술도 뭐 종종 마셨고요. 예. 아, 굉장히 술 버릇이 정말 최악의 술 버릇을 하나 갖고 있어요. 최악의 술 버릇.
아, 진짜 취할까봐 먼저.
술이 많이 취하면 아는 남자애를 불러서 집에 데려다 달라고 해서 집에로 가요.
동네 친구예요.
그 아는 남자잖아요.
친한 친구예요. 아는 남자가 아니라.
큰일 날 여자네.
그 모르는 남자예요, 그 남자가?
큰일 날 여자야 아주.
정말 친한
아는 남자잖아요.
어이구.
모르는 남자 아니잖아요.
가족끼리 다 아는.
그 아는 남자잖아요.
네.
면식범이 진짜 무서운 거야. 알수록.
어쨌든 최악의 술버릇. 최악의 술버릇.
입 냄새 나요 저한테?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고요.
네.
어, 솔직하고 어, 착한 친구입니다. 사실 제가 옛날에 막 술 먹고 뭐 막 새벽 열두 시 반에 막 전화해가지고 나와! 막 이러고 막 장난도 많이 치고 했었는데, 어쨌든 어, 오늘 허최슐랭 가이드에 나와주셔서 첫 번째 게스트로 나와주신 우리 전수연 양께 네, 감사합니다.
전수연 씨 환영합니다.
아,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실례지만 댁이 어디시죠?
네, 목동 쪽이에요.
아, 그러면 또 그렇게 그렇게 멀진 않았군요.
안 멀죠 여기서? 예, 여기서 얼마 안 멀지. 한 이십 분 삼십 분. 오늘 차가 많더라. 차가 많이 밀렸어.
어, 벌써 시청자 이천육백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아, 자, 이천육백 돌파 기념으로 전수연 씨, 아, 우리 오늘의 의상 컨셉을 한번, 예, 소개를 좀 해주시면.
야, 전수연 씨 정말 대단하네요. 네, 아, 너무 이쁜 옷을 입고 왔는데 이걸 안 보여주는 건 시청자분들에 대한 또 예의가 아니니까.
의상 컨셉 한번
네, wait a minute. 어,
네.
카메라를 허준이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잠깐만, 예. 잠깐만 좀 stand up 해주셔서. 어, 장례식 패션인가요?
그렇습니다. 아,
예.
시스루 패션이죠?
전수연 양이 지금 이렇게 보, 지금 현재 요 상태로 보면, 요 상태로 보면 아, 정말 쓰레기 같아요.
시스루. 음, 음,
요 상태로 보면.
네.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이 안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시스루입니다.
음.
자세히 보면, 예, 여기 살짝 이런 상황이 예, 발생을 합니다.
약간 보일 듯 안 보일 듯 보이지 않는.
키는 작습니다. 전수연 양이 아담한 체구의 예, 뭐 그런 스타일이고.
베이글녀죠?
그리고 웃을 때 보조개가 매력적입니다. 네, 요런 요 상태.
단도직입적으로 질문 하나만 해도 되나요?
네, 해보세요.
남자친구 있나요?
<laughs> 남자친구 없습니다.
아, 제가 알기까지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전화 통화했을 때까지는 없었어요.
자, 어찌됐건 뭐 여성 게스트분이 나왔지만 저희 프로그램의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이제 허 앤 최의 슐랭 가이드.
네, 맞습니다. 미슐랭 가이드.
어, 평소에 좀 맛집 좀 좋아하시는지, 먹는 거 좋아한다.
먹는 거 좋아해요. 네.
스시도, 죄송합니다. 스시도 좀 좋아하시는지.
완전 좋아요.
그래요. 그러면은 오늘 냉정하게 뭐 아는 오빠의 집이다 해서 뭐, 뭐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어요. 냉정하게.
전 맛없으면 욕하고 가요.
정말요요? 좋습니다.
미슐랭 가이드라고 혹시 알아요? 아니, 맛, 맛집 좋아하는데 왜 미슐랭 가이드를 모른다고? 어, 어찌됐든 아, 그 이제 맛집에 대해서 별점을 주는 세계에서
볼 수도 있죠.
몽실이님 thank you.
가장 유명한, 예, 그런 어떤 맛집 가이드 같은 느낌이에요. 어, 근데 이제 허최 슐랭 가이드 오늘이 이제 이 화째를 맞이하면서 오늘은 저희가 지금 일단은 어, 탕을 시켜놓은 상태예요. 우동, 해물 어, 짬뽕 탕을 시켜놓은 상태인데 우리 전수연 양께서 그럼 먹고 싶은 거 한 개를, 예, 딱 한 개를 시켜야 됩니다.
진짜?
네, 한 개.
딱 보여요.
배우라 진짜 얼굴이 되게 작네요.
아, 얼굴 작죠.
얼굴 진짜 크시네요.
어, 되게 친하게.
아, 그리고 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뭐, 예, 확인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만 전수연 양은 한지우 양과 크게 한 군데가 다릅니다.
키가?
한지우 양과 아주 크게 한 군데가 달라요. 한지우에게 없는 게 전수연 양에는 있어요. 조심해요. 조심, 방금 위험했어. 조심해. 자, 하나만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새우튀김이요. 아주 일반적인 걸 시키셨어요.
저 새우 진짜 좋아해요.
평소에 좀 마음이 예, 넓, 넓나요?
자, 지우 씨, 저희 벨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는 드디어 벨이 있습니다.
마음 넓어요. 넓은데 뭔가 뒤틀리면 얄짤없어요.
이거 왜 답답해요? 왜?
뭔가 뒤틀리면.
너 방송 울렁증 때문에 술 한잔 먹고 왔니?
아니요?
왜 이렇게 눈이 빨개?
아, 지금 더워서. 여기 진짜 덥네요.
아, 더워. 선풍기 저기 있잖아. 틀어달라 그래.
선풍기 좀 틀어주세요.
돼지입니다.
새우튀김 하나.
네가 틀어.
<laughs> 들었어요?
뭐?
선풍기 좀 틀어달라니까 네가 틀으래요.
아니 왜 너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내가 틀어?
뭐 이런 개매너.
아, 연기 들어가는 거야.
개매너? 왜 개매너야? 뭐 개매너야?
<laughs> 왜 이래? 왜, 왜 무리한 설정 들어가는 거야?
몰라. 어차피.
<laughs> 너, 너 지금 엄청나게 이래.
그래? 야, 은근슬쩍 붙지 마. 어, 어.
아, 너무 뚱뚱해서.
야, 이런 여자.
아, 근데 원래, 원래 굉장히 착해요. 근데 약간 수현 씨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센 사람에겐 더 세게 나가고, 친절한 사람한테는 더 착해지고, 네, 그런 스타일이야.
아, 그래요? 아, case by case로? 알았어.
그런 말은 못 알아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되게 영어권에 살다 왔을 것 같은데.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고향이 어디예요?
저 서울인데요?
서울 어디?
신길동, 신길동.
아, 신길동이요?
서울 여기 화곡동에 일방서 산부인과.
짬뽕 유명한 그 근처.
아, 그래요? 어. 티비 소설 은희에도 출연하셨었고요.
아 맞아 맞아.
네, 그렇습니다.
은희에 출연했었지.
코알라에서 단역
전소연 아닙니다.
코알라 나왔지, 코알라.
전수연입니다.
전수연 씨고요.
전수야.
예, 팔십육 생일이 오월 십이일.
맞아요. 내가 얘 때문에 코알라를 봤어요.
예.
내가 얘 때문에 코알라를 봤어요.
음.
알바하는 거고 맞지? 봤어. 막 돌려보기로 봤어. 그래가지고 아니 많이 나왔던데 왜? 그래서 막 그 의견 얘기하고 막 먹고 나서 햄버거 먹고 나서 막 맛평가하고 그다음에 손님한테 진상 손님 대하는 방법 막 얘기하고 다 봤어 내가.
어. 팔십칠 년생인 거면 정확하게 데뷔는 몇 년도에 하신 거예요?
연기하다가 직장을 다시 다녔었고요.
네.
다시 시작한 거는 이제 삼 년 차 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어떤 약간 저도 이제 팔 년 차로서 어떤 약간 희극 배우.
<laughs> 죄송한데 최군 씨 왜 갑자기 이혁재 씨로 <laughs> 왜, 왜, 왜 그러는 거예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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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아니, 무슨.
그냥 말해도 되잖아요.
아, 그랬나요?
근데 지금 현재 느낌이 예, 근데요 몇 년 차신 거죠?
어, 약간 이혁재 이렇게 얘기했나 보네.
<laughs>
약간 네가 삼 년 차, 아, 그런 느낌이 아니고, 어, 궁금했어요. 그래서 희극으로서 좀 연기에 있어서 좀 어렵거나 그런 게 있으면 언제든지 방송 중에 여쭤보시면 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뭔지, 뭔지 알겠다?
나한테도 안 물어봤어요. <laughs> 나한테도 한 번도 방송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물어본 적 없어요.
음, 음, 알았습니다.
어, 오빠한테는
나한테 네가 뭐 어떤 거 물어봤어? 없는데? 물어본 적?
연기에 대해서는 많이 안 물어봤구나.
돈 어떻게 받아내는지 뭐 이런 거.
주변 소리가 좀 크다고요? 그러면 이거를 바꿔드릴게요. 올, 십이로, 십이로 올렸어. 그게 더 좋겠지? 아, 자, 이제
주변 소리가 크면 이 상태로 내리면 지향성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예.
어, 어. 너무 말랐다라는 의견이 있는데,
최군이 싫어하는 스타일이라고 뭐라고 써있는 거 봤는데?
안 말랐어요, 안 말랐어요. 누가?
네?
최군이 싫어하는 스타일이라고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누가 차, 착한 척 하는 거겠지라고 썼는데?
내가 진짜 솔직하게
전 딱 돼.
최군이 싫어하는 스타일이다 써있었는데?
아니, 아니에요. 최군을 싫어할 스타일이다라고 얘기한 거겠죠.
아니에요?
돼지 좋아해요?
네.
어, 이미지다. 이거 너무 이미지 메이킹.
소리가 안 들린다는데?
소리가 너무 작다고?
소리가 좀 작다는데.
어, 올려놔요, 올려놔. 올려놓자.
수야 마이크. 저 목소리 큰데요? 전수연 씨 물 좀 달라는데. 물 있는데?
아, 아깝게 더 좋다고? 아, 그래?
아이, 시, 크면 시끄럽다 그러고, 어?
와, 누가 미친년이래요.
작으면 작다 그러고, 씨. 볼륨을 줄여.
영, 영으로 했어.
영은 너무
아, 모르겠다, 씨. 그냥 하자.
그냥 그냥 시끄럽게 들어요. 안 들리는 것보다 시끄러운 게 낫지.
그냥.
그럼 여러분들도 그냥 그냥 저 모니터 앞에다가 아니면 휴대폰 앞에다가 소주 일 병씩 갖다 놓고.
네이버 검색어 구 위에 전수연이 올라갑니다.
와, 네이버 검색어 구이.
어.
감사합니다. 진짜?
아, 이런 방송이라니까. 오빠 고마워 고마워.
완전 고마워요.
어, 내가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나는 최군을 이용하고 저.